언니 됐어, 나 두통 다.
장호!
자, 시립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거 지, 지우지 마.
네.
에이. 오, 나이스. 형 맞추러. 에이, 뒤 때리는데?
장호, 장호.
땡겨, 땡겨. 왜 아무도 안 떠줘, 우리?
형규야, 갈아입으래.
그러니까 그래서 골을 뻔한 건데. 근데 뒤에서 밀어갖고 넘어지면서 참.
이렇게 밀려 가봐.
라인 지켜봐.
그렇지. 앞에 앞에. 나이스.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한번 더, 한 번 더. 없어 아니야, 없어 아니야. 해도 돼요. 아.
이렇게 아쉬울 수.
이게 아래가 이렇게 푹 해요.
이게 막 울퉁불퉁하니까.
공이 떠 있는데 아래로 뜬 거야. 그 공이 뒤로 휘었잖아. 그래서 안 나가잖아. 됐다 됐다. 라인 지 됐다.
됐다!
아 이거 진짜 라인 지렸는데 이거.
재은 가줘야 돼, 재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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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질 사람 없다.
뭐야, 왜?
왜 왜 왜? 나 아웃이야?
세상이라.
아웃 아웃. 내일 나오는 거야? 너 아웃이야. 너 아웃.
하나, 둘, 셋.
방울 가라. 나이스!
우와. 어, 나, 아, 올리지.
됐다! 됐다!
누가 넣었어? 누가 넣었어? 오빠 누가?
유찬이 유찬이.
유찬아 여기 봐줘.
야 이거 이거 지렸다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지렸다. 와.
아니 아니 재현이가
와.
아주라이팅!
재현이 패스 지렸다.
이거 봤어 이거 이거.
됐다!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이제 침착하게 침착하게!
야, 야, 우리 길다. 중이야, 길어. 길어, 길어.
여기 조금만 넣어 조금만.
다리.
안 되면 돼, 안 되면 돼, 안 되면 뒤에도 있어. 나이스. 오, 나이스. 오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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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비야. Good, good, good.
아주르 화이팅!
정비. 재현 내려와, 재현. 자, 재현, 해, 저.
자, 최고다.
내가 패스 드렸다. 재현아 몇 번이야?
등져, 등져. 삼십 번.
삼십 번이야. 지금 막. 지금 지금. 지금. 재현아 지금?
재현이랑. 지금 지금.
화이팅!
아, nice.
Nice nice. 아, 장호 나이스. 사과해 사과해.
아, nice. Nice.
Nice. Nice. 라인 지켜 라인.
잘 본다 사람.
저거 약간 없어 아니야?
너 없어.
아, 장호 good.
수고했어, 수고했어.
Nice nice.
재현이도 good.
영광스러운 일팔의 골입니다.
야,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아니 재현이 패스가 지렸어요.
이거 봤어 이거.
재현아, 재현 보고 한 거야? 어. 보고 한 거야.
어, 골, 골 넣고 소방
와, 이거 골키퍼 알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닌가?
아니 그냥 밑으로 깔아.
어, 너 없어.
아.
돌아 돌아 돌아.
하나 더 넣자. 나이스 컷.
어, 파울.
에이.
나이스 나이스. 몇 분 나왔어, 은지?
사람을 잘 봐요. 공을 잡고.
지금 구 분 이십 초.
은지야, 십 분 되면 말해줘.
네, 삼십 초 있으면 십 분이에요.
아, 옵사이드 걸린 거?
앞으로 잡아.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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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아주르 화이팅!
너무, 너무 많이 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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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십칠 번. 이십칠 번.
여기 여기.
자, 여기서 하세요, 여기서.
바짝 이상 바짝. 이상 바짝.
나이스.
에이! 무릎이 어디까지 올라오는데? 파울, 파울. 와. 지원, 지원 선배인 것 같아. 어, 방금 들어가신 것 같은데. 카드 콜렉터네. 이거 어떻게 해? 또 찢어졌어?
집중 집중.
반대! 골대 앞이다 이거.
와.
출발.
여기 가운데. 아.
오!
뛰어 뛰어 뛰어.
나이스.
야, 선이야.
이게 이게 지렸다.
아니.
이거 이거 이게 지렸다니까.
유천이 섀도우도 좋았어. 아, 라인 라인 진짜 좋았어. 부시면서.
이게 약간 이렇게 돌아때렸잖아.
야, 빨리 내려와! 유찬이랑 유찬이랑. 오케이, 유찬. 유찬이랑 바꿔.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로 들어가.
Good.
야, 머리로
뛰어.
준비해, 준비.
네. 오.
네.
조경님 중이 중이.
나이스. 오, 오, 오. 아.
잠깐만 경수.
예. 지난 거 같은데?
기상이랑 바꿔라. 제 기상이지. 기상이랑 바꿔.
교체? 교체?
진!
조끼 남은 거 없나?
시간 시간. 들것 들것. 재항이 형. 중이 말고 유찬이랑. 빨리 출동. 야야 야, A팀 들어가 빨리. 네 명, 네 명 가야 돼. A팀 빨리 가. 저 들어줘. 저 빨리 가. A팀 가. A팀 가. A팀이. 야, 알제 얼굴에 엉덩이를 대는 거. 아, 이거 이거. 이거. 아. 예, 예.
아, 쓰러지던데.
와, 그거 처음 봤어.
어,
아니 지, 지났다고 들것 들어가는 거
근데 이제 이기고 있잖아요. 더군다나. 그러니까 들것이 들어가야지 저쪽에서도 불만이 없어. 안 그러면 저쪽에서는 시간 일부러 끈다고 또 오해를 할 수 있으니까. 저게 저게 만약에 의도적인 거라 그러면
그냥 그대로 버려주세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바로 내려 내려가지고 걸어 들어가면
버려주세요.
개 귀엽다 이상이.
아니 그 옛날에 저기 저 우리나라 국가대표도 이렇게 했는데 내리자마자 들어갔어.
유찬 나이스, 유찬 나이스.
경고야. 그거는 우리가 그때 이기고 있다가
어디 갔어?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화이팅! 바로 화이팅 바로!
솔직히 제 이십 번 이상 돌려볼 것 같은데 이거부터가 존나 웃기지. 야 니들은 떠들어라 이거 아니야.
뭐야, 또 지났어?
또 지나? 아 진짜 얘들 왜 그래?
성원이. 근데 많이 뛰긴 했어.
성원인가 보다. 아
연, 연건 선배.
아니 진짜 많이 뛰긴 했어.
오늘 몇 게임째?
오늘 십 게임째인데. 근데 두 게임 다 풀타임으로 뛰었어요.
못 들어가. 야 희상아 네 것은 나와야겠다니.
옆으로 나와! 나와. 또 들어가야 돼.
네.
교체 없다. 뛰어라.
오늘 몇 게임 뛰었어요? 두 게임?
두 게임 때.
아, 너무 심하다.
첫 게임이 졌지?
아, 두 게임 뛰고.
아, 첫 게임은 졌을 거고.
아니 저희는
이겼어요.
이겼어? 왜? 왜? 아, 졌을 것 같아.
아니에요.
뭐 여자 축구 감독이 누구야?
감독이요?
재현이가 차. 재현아. 재현이가 차봐.
남자가 감독이야?
네?
남자가 감독이야? 여자 축구.
네.
어?
네.
감독이 누구야?
감독 네 명인데 한 명이 얘예요.
네가 하... 자네가 감독이야? 내가 우리 딸내미 와서 풋살하고 좀 차 좀 해줄래?
포메이션 바뀌었네.
학교는 시립대 아닌데.
아, 채웠네. 정원이가 채웠네.
종호 가봐.
재현아 내려!
나와 good. Nice.
Nice keep.
몇 분 남았어? 몰라, 지금 추가 시간 얼마가 남을지 모르겠어.
음,
전기는?
몇 분이냐?
지금 십칠 분.
Nice 킥.
나이스!
오, 한 오 분, 칠 분?
야, 가봐! 앞에!
아, 다행이다. 종인이, 종인이.
나이스! 어!
누구야?
뒤에 재환!
아, 경수야.
재환! 재환!
야, 아니야!
안쪽 안쪽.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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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ice! Nice! 뒤에 뛴다 이십팔 번!
응, 안 돼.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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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위험하다. 그냥 걷어. 아우 진짜.
잡았다!
오케이. 네.
얘는, 야, 얘는 왜 이렇게 우왕좌왕 야, 이십구 분 몇 살인지 봐봐. 또록또록 굴러나오는 존나 우왕좌왕.
야, 재항이 형도
오, 오. 형 오 년 동안 골 못 넣었는데.
오려, 오려 못 했어. 야, 두 명이 붙는데 저거.
안돼 안돼.
어, 안정적이다. 빛이야, 빛.
와!
아, 지금.
아, 참 멋있었다.
진짜.
낙제야, 낙제. 다시 다시 일 학년이랑 같이 해요.
성현이 몇 분 남았어?
아, 재원아.
지금 십팔 분 사십오 초.
나이스! 다시 가!
제발. 아니
뭐해?
나이스!
화이팅!
때리면 의미가
난 이거 말하는 줄 알았어. 호날두. 호날두 점프 몇 개.
나 이거 교체할 때 갑자기 이거 없어졌어. 교체 나오는데.
내일도 써야 나이스!
치고 가요, 치고 갖고 나와, 갖고 나와.
출발! 중이 출발!
야, 아니 왜 거기 서 있냐? 어, 이거 씨.
야야야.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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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중이야. 중이.
착해, 착해.
선우야.
네?
정호, 정호야.
지금 이십 분 십 초예요.
저기 나오면 출발해, 출발. 얘들아, 일 분, 일 분!
화이팅, 화이팅! 좀만 막아, 좀만! 이 분, 이 분! 이 분!
야, 야!
키퍼! 아, 나이스. 이 분만 막아!
뭐야?
에? 에?
자, 되는 거 집중! 사람 집중!
막으면 끝이야.
화이팅!
집중! 아니야, 급하게.
나이스! 넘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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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바로!
슈! 슈팅! 슈팅! 와, 이거 중앙에 아무도 없어. 아, 저 핀볼이야?
아, 좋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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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됐어, 됐어, 됐어.
일 분, 일 분, 일 분! 막아, 막아! 침착해, 침착해!
두들겨 맞고 있어. 아니 라인업 이러면서 두들겨 맞고 있어.
삼십 번 지워! 이레이저야 너는!
오, 들어간 줄 알았어. 오.
여기서 착지 효과, 착지 효과.
이거 마지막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끝나지?
손흥민, 손흥민! 제발! 독일조 손흥민! 아니, 저, 저 형은 손흥민 들어가서 언제
됐다. 끝났어.
뭐야 저런
나와 나와. 결승전 간다.
야, 나 아프네. 가만히 있어.
때 뒷정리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